안녕하세요, 땅대장입니다. 향후 지가가 무섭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토지가 있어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오늘의 토지는 서운면 양촌리 소재의 토지인데요. 도시지역 중공업지역이며 2차선에 접해 있어 건폐율이 70% 이하까지 가능한 토지인데요. 총 평수는 363평, 가격은 10억 9천만 원입니다. 현 토지는 4산업단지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5산업단지의 메인 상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입지인데요. 실예로 어느 지역이든 산단 입구에 있는 개발이 가능한 토지의 평당가는 1,000만 원을 육박합니다. 5산업단지 준공 시 개발하셔서 식당 및 원룸 등등 다양하게 개발하시면 꾸준한 임대 수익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토지인데요. 현 토지 옆으로 편의점 및 스크린 골프장을 개발하셨는데 사람이 넘쳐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. 앞으로 황금알을 낳는 토지입니다. 연락주세요.